버그베어. 악령과 곰을 합친 버그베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존재는 거대한 인간형 괴물로 고블린과 오크의 사이의 체급과 형태를 갖고 있다. 밤늦게 울창한 숲을 돌아다니는 인간을 습격한다고 알려진다. 밴시. 켈트 신화에 등장하는 요정으로 죽음을 예고하는 존재. 밴시가 곡을 하는 밤에는 누군가 세상을 떠날 징조라고 한다. 죽는 사람이 덕망과 위용이 높으면 더 많은 밴시가 나타난다고 전해진다. 워터리퍼. 창백한 개구리의 모습에 박쥐 날개와 가느다란 꼬리를 지니고 있으며 늪지에서 퐁퐁 튀며 돌아다니며 늪지 근처를 오가는 짐승들을 잡아먹는다. 엄청난 비명으로 먹이감을 패닉 상태로 만들어 기절시킨다. 바게스트. 요크셔를 비롯한 잉글랜드 북부 지방에서 전승되는 요괴. 요크 특유의 좁은 골목길을 혼자 다니는 행인을 잡아먹는다 하며 흡혈귀와 비슷하게 흐르는 물을 건널 수 없다는 전승도 전해진다. 브레그디. 셰틀랜드 해역에 전해지는 바다뱀과 용의 특징을 지닌 바다 괴수로 수면 밑에서 배를 끌어당겨 배를 통째로 집어 삼키는 게 특징이다. 희한하게도 호박을 싫어해 호박을 던지면 급하게 도망간다고 한다. 티디문. 물과 안개를 통제하는 능력을 가진 늪지의 정령 티디문. 성격이 별로 좋지 않아 화가 나면 가뭄과 해충을 일으킨다고 한다. 이를 달래기 위해 주민들이 물과 빵, 소금을 바치면 풍작을 선사한다고 한다. 웬디고. 캐나다에서 유래된 눈과 얼음을 다루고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 동물의 머리와 뼈가 가죽을 뚫고 나온 외관과 썩은 악취를 풍긴다. 가슴 속에 있는 얼음 심장을 녹여버리면 죽는다고 전해진다. 이프리트. 이프리트는 악마의 힘을 가진 램프의 정령 혹은 요정으로 묘사된다. 그들은 자신을 램프에서 해방해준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곤 하는데 가끔 변덕으로 인해 해방해준 이를 죽이려고 하는 경우도 있다. 드라우그. 북유럽 신화와 민간설화에서 등장하는 강력한 언데드로 묘사되며 바이킹의 무덤을 지키며 죽음과 재앙을 가져오는 존재. 무기로는 쉽게 죽지 않아 제압한 후 목을 태워 없애야 한다.